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플레이 너를 들려줘 이천이십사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상명대학교와 성균관대학교는 아, 이번 시즌의 리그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상명대학교 천안 캠퍼스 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종빈입니다. 자, 오늘 두 팀 간의 맞대결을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성균관대학교는 현재 육 승 칠 패로 순위 팔 위에 랭크가 돼 있고 상명대학교는 십일 위이고요. 자, 오늘 양 팀의 맞대결 시즌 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상명대학교는 홈에서 치르게 되겠고, 자, 이 승째 이번 시즌의 두 번째 승리를 도전하고 있는 입장인 상명대학교. 자, 오늘 성균관대학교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이건영, 강성욱, 이주민, 조혁재, 김태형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상명대학교입니다. 송정우, 박인섭, 권순우, 최준환, 고정현 선수입니다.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그 상명대에선 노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 쿼터 경기 시작됐고요. 상명대학교의 공격 출발합니다. 우중간 그대로 올라갑니다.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좋았어요.
오늘 경기 포문을 열었습니다. 강성욱이었습니다.
네, 강성욱 선수 아주 여유가 있죠.
쪽 측면으로 그리고 drive-in 레이업 득점 성공.
네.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자, 스크린.
오른쪽 코너 들어갑니다.
네.
석점 성공. 어떻게 공격으로 이어가느냐 중요한데 성균관대학교가 또다시 두 점을 집어넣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지금 풀코트로 어, 올라오고 있어요.
예. 다시 이어지는 성균관대학교의 공격, 좋은 패스가 들어갑니다. 두 점 마무리 득점. 중앙에서 휘젓습니다. 자유투라인 점퍼 득점. 왼쪽 코너 석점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네.
고정현.
고정현 선수 요즘 석점슛이 아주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예. 빠르게 연결합니다. 조혁재 레이업 득점.
네, 조혁재 선수 잘 뛰었고요.
돌아서면서 오른쪽 코너 들어갔습니다.
네.
득점. Shot clock 칠 초. 이건영 중앙으로 갑니다만 block shot 기다리고 있었던 최준환.
네. 자, 최준환 선수가 높아요. 네.
예, 던져야 하는데요. 석점으로. 자, 일 쿼터 종료됐습니다. 스코어 이십칠 대 십사. 아, 성균관대학교가 상명대학교에게 경기를 앞서갑니다.
상명대가 득점이 별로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수비에 막혔어요. 네.
깔끔하게 연결했고요.
네.
마무리는 최준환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첫 득점.
자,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예, 공수 양면에서 리바운드 횟수를 많이 늘려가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깔끔한 두 점이었습니다. 자, 권순우가 볼을 놓치고 달려가는 강성욱 들어갑니다.
어우.
두 점 성공.
네. 강성욱 선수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최준환이 막아보고 있습니다. 일 대일 도전 높게 날아올랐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했는데 뺏겼습니다. 스틸 이후에 전방 바라봅니다. 비어있던 공간을 완벽하게 활용합니다.
네.
득점 성공. 쪽으로 패스가 연결되고 있는 상명대학교 몸으로 쳐넣고 연결했습니다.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오면서 reverse layup 득점 성공.
네.
top에서 강성욱 선수가 지켜내면서 연결했습니다. 빠른 템포 catch and shot 석점 성공.
어우. 네.
이건영 멈춰놓고 고정현 망설였어요. 볼 놓칩니다. 그리고 성균관대학교의 역습 기회 다시 한번 달려갑니다. 득점!
자, 앞선에서 지금 스틸로 해서 어, 굉장히 쉬운 볼을 주고 있습니다.
정의 여유가 있고요.
그렇죠. 굉장히 빡빡하게 하죠.
예. 오른쪽 코너 빠르게 던졌습니다.
네.
득점 성공!
자, 슛.
어느덧 이 쿼터 경기도 이제 일 분 삼십여 초가 남았고요. 권순우의 돌파 득점 마무리.
네, 좋았어요. 네.
쪽에 spin move 두 명이 달라붙습니다. 멀어지며 던졌습니다. Fadeaway 득점! 야, 오늘 여러 가지 보여주네요. 많은 활동량을 가져갔고요. 오른쪽 빠른 템포 석점 성공!
어우, 좋았어요. 자, 이 사 학년 콤비가 아주 잘 맞았습니다. 권순우 선수하고요.
패스 연결.
시간 없어요.
안쪽 진입 쉽지 않습니다. 석점 짧았고 이렇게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네.
스코어 오십일 대 삼십일, 성균관대학교가 스무 점 차를 앞서갑니다.
근데 어, 지금 너무 좀 턴오버가 많고요.
예.
리바운드에서 열두 개 차이가 나는 게 좀 큽니다.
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상명대학교의 공격이고요. 볼 지켜내면서 바운드 패스, 좋은 패스가 이어집니다.
네.
득점 성공. 권순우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오른쪽 반대편 잘 봤고요. 고정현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야, 지금 뭐
자, 강성욱 가벼운 몸놀림 물러나며 던졌습니다.
아우! <laughs>
석점!
강성욱 선수 본인이 던져놓고 놀래요.
야, 박인섭 한번 피해내면서 엘보 지역 던졌습니다. 깊게 들어왔고요.
네.
뱅크 shot 득점! 스크린 권순우의 돌파 날아오릅니다.
네.
득점 성공!
자, 권순우 선수가 오늘 돌파를 굉장히 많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우.
됐습니다. 가볍게 올려넣습니다. 석점!
야, 오늘
송정우에게 연결했습니다. paint zone 진입했고요. 부딪히며 올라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득점 성공!
네.
강성욱의 바운드 패스 이주민 막힙니다. 반칙 아니었고 공격 기회 살아있습니다. 좌측 사십오 도 석점!
어우.
오른쪽 안쪽 들어와서 미드레인지 득점, long two 성공.
어우, 좋았어요. 자, 이건영 선수도 뭐 강성욱 선수 못지않게
두 명 사이 패스 연결됐고요. 득점 마무리 최정환.
네. 성균관
적절한 위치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엘보 점퍼 튕겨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상명대 역습 기회 빠르게 뚫어냈습니다. 권순우가 넘겼고요. 날아 오릅니다.
네.
홍동명 반대편 멀리 패스 끊겼습니다. 성균관대 역습 기회 이건영 넘겼고요. 들어올리면서 득점 마무리 김태형.
들어갔어요.
고정현 한번 돌아봅니다. 그대로 던졌고요.
어, 들어갔어요.
마무리.
자, 지금 상명대는 사 학년 선수들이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제 마지막 공격 기회를 준비해보고 있는 상명대학교입니다. Hands-off. 현재까지 외곽에 묶여있고 어느새 안쪽 진입. top에서 위정우 던졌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잠시 뒤 양팀의 마지막 사 쿼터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뭐 사 학년 선수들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가볍게 올라갔습니다. 중앙에서 석점 시도, 하지만 리바운드로 또 한 번의 공격 기회 달려갑니다. 강성욱 레이업 득점!
어우, 좋았어요.
외곽에서 마무리가 안 되자 직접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에서 깊게 도전해봤습니다.
네.
권순우 선수의 득점.
아, 지금 성균관대 출신이에요.
예, 두 일 학년 선수의 투입을 통해서 체력 안배까지 꾀하고 있는 아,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어우, 네.
자, 마지막 자세 어렵게 던져보면서 강성욱의 득점이었습니다. 바운드 패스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점퍼 득점 and one.
어우, 좋았어요.
오 분도 채 남지 않은 양팀의 사 쿼터 경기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자, 저렇게 이제 홍동민 선수가 외, 그 외곽에서 슛이 아주 좋습니다.
어, 지칠 줄 모르고 달려듭니다.
네.
결국 득점하는 박인섭 선수입니다.
아, 박인섭 선수 아주 프로토.
자, 여기서의 손질 홍동명이 재차 볼을 되찾아왔고요. 코너 석점 연결합니다.
어우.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석점 권순우입니다.
네.
특히나 외곽포 부분에서는 상명대학교가 좋은 집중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와우, 좋은 패스예요.
네.
그리고 들어갑니다. 패스 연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득점 마무리 이건영 팔로 앞서 있습니다. 자, 사이에서 위정우 선수가 좀 겹쳐 있었고요.
네.
아무런 견제 없이 김윤세가 올라옵니다. 자, 위정우 오른쪽에서 던져봤고요.
네.
따라왔습니다. 득점.
아, 위정우 선수 오래간만에 득점했죠?
예, 위정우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
볼 뺏어냅니다. 역습 기회. 김태훈 선수의 레이업 간결하게 이어집니다.
아, 이제 신입생 잘 받아서 또 동계훈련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렇게 양 팀의 경기 최종 스코어 구십오 대 칠십사로 종료가 되면서 두 팀은 이번 시즌 U리그에서의 정규 리그 경기를 모두 치러냈습니다.